어, 지금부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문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개, 개념 자체가 어, 이과하고 똑같기 때문에 약간 이제 함수에 대한 모양만 좀 다를 뿐이지 개념이 똑같기 때문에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일 번 보게 되면 임의의 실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임의의 실수라는 뜻을 그냥 넘기면 안 되겠죠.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되어 있는데 모든 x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ntegral a부터 x까지 ft 뭐야 dt라고 얘기하는 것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하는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라고 돼 있지, 그지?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게 정적분하라는 소리지만 적분 변수 안에, 그러니까 적분 구간 안에 a하고 x라는 것이 있을 때 임의의 실수 x니까 이건 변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적분을 하게 되면 사실은 얘가 미부, 적분을 했을 때 large 에프티라고 얘기한다면, 봐, large 에프티라고 얘기한다면 개념을 잡아야 되는 거지. a부터 x까지. 그럼 어떻게 되겠니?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정리하게 되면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에프에이입니다. 그럼 얘는 x에 관한 함수지만 요거는 x에 관한 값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 함수에다가 값을 집어넣은 어떤 숫자일 뿐이야. 그지? 그러면 이걸 미분을 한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f'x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large f'x. 이건 없어질 것이고. 그러면 걔는 무슨 의미야? 에프엑스라는 의미랑 똑같다 라고 얘기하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런 것이 있으면 되겠지. f't라고 얘기하는 것은 small 에프티입니다 라고 하는 개념이 항상 적분 속에 숨어 있더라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쭉 내려와서 양변을 미분했을 때의 모습은 어떻게 되더라? 양변을 미분하면 요거 나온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적분 변수 안에, 적분 구간 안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변수가 있다면 양변을 미분합니다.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 라고 해서 첫 번째 x값이 구해집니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게 첫 번째야. 양변을 미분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느냐? 이 생각하는 거야. 임의의 실수라고 얘기했으니까 모든 x 다 집어넣을 수 있잖아. 야, 얘들아, x에다가 a 집어넣어봐. a. x에다 a 집어넣으면 a부터 a까지 정적분하시 영이잖아, 영. 그러니까 x에다 a 집어넣, 영은 이라고 얘기하면 a 집어넣어봐. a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에 마이너스 십이, 영이 되니까 그러므로 a 값을 정리하면 오 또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냥 나왔잖아. 그럼 다 벌써 첫 번째 문제 풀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마찬가지로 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x, 내가 어떠한 x를 집어넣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야. 그랬을 때 x제곱의 에프엑스에 는 이 엑스의 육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네 제곱에 플러스 두 배의 integral 일부터 x까지 티에프티 디티입니다. 라고 하는 게 있잖아. 당연히 여러분들 뭐 하고 싶어져? 미분하고 싶어져. 왜? 여러분들은 관심 있는 여기 있거든. 여기 여기. 카 적분간의 변수 있구나. 미분하자. 양변을. 양변을 미분하게 되면 첫 번째가 조건이 뭐냐면 이엑스의 에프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x의 제곱에 에프프라임엑스는 정리합시다. 이거 정리하게 되면 십이엑스의 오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의 세제곱에 요거는 플러스 이는 그대로 두고, 그지? 여기 t에 관한 변수니까 여러분들이 계산하게 되면 x의 에프티엑스, 에프엑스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정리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하고 요거 사라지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지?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 x제곱의 에프프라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십이엑스의 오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의 세제곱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x제곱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약분을 시켜버리면 에프프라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은 십이엑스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에프엑스 구하는 건데 에프프라임엑스는 찾아낸 거잖아. 당연히 뭐 하고 싶어져? Integral. 그지? 에프프라임엑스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에프엑스가 나올 겁니다. 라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integral 십이엑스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을 적분을 하시오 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적분하게 되면 얼마 나와? 사 밑으로 내려가니까 삼엑스의 뭐야? 네 제곱에 부정적분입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씨라고 얘기하는 것이 에프엑스입니다. 라고 표시할 수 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 C값 찾으면 에프엑스 다 찾았잖아. 이제 뭐 하고 싶어지는데? 라고 얘기하면 끝났지. 얼마 대입하고 싶어지더라? 일 대입하고 싶어지더라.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이 일 대입합니다. 그러면 일 곱하기 에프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일 대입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기를 이 마이너스 얼마 나와? A 그 다음에 일, 영 나온다. 그러니까 에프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뭐가 나온다? 이 마이너스 에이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럼 갖다 이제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요 원래 에프엑스에다가 일 집어넣게 되면 에프엑스가 여러분들이 삼 엑스의 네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씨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C값도 찾아야 되고, 그죠? C값도 찾아야 되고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가는 것들이 이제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에프일을 집어넣어. 일을 집어넣어. 그럼 삼 마이너스 이에이, 그지? 플러스 C는 얼마 나온다? 이 마이너스 A 맞나요? 그죠? 이 마이너스 A. 이 마이너스 A가 나옵니다. 라고 얘기해놓고 이제 C값만 찾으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C는 이라고 얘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니까 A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다 뭐만 집어넣으면 돼? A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계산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지. 그지? 한 문제 풀이가 여러분들 조금 길긴 하죠. 그죠? 그랬을 때 다항함수에 대한 모습이니까 맞다! 라고 해놓고 요게 답입니다. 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삼 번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삼 번에 일 번 문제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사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t 뭐야? dt래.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 생각을 해야 돼. 적분 구간의 변수가 아니라 숫자로만 되어 있으니까, 상수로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 정적분 값이구나지. 값. 맞아요? 값이다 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와 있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할 때 아, 이거 치환하는 거야 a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얼마? 사 에이라고 놓을 수 있다라는 거지. 놓는데 어쩌라고요? 근데 우리 원하는 게 뭐냐? 함수 에프엑스 구하라 그랬거든. 요것만 찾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지? 에프엑스를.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할 때 벌써 해놨어요. 여러분들은 a라고 얘기하는 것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t 뭐야? dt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에프티는 뭐예요? 변수만 바꾸면 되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뭐 하면 돼? <clears throat> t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에 플러스 얼마? 사 에이 디티입니다. 그럼 정리하면 되겠네. 사분의 일에 뭐야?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 뭐 t라고 표시해놓고 영하고 일인데 영 집는 건 의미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다가 집어넣게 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에이 라고 얘기하는 것이 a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정리합시다. 그럼 넘기면 삼 에이, 그 다음에 요거 넘기면 여러분들이 사분의 마이너스 삼인데 넘기니까 사분의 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약분 약분 되면서 a는 얼마 나오더라? 사분의 일 나오더라. 그럼 요걸 어디다 넣으면 슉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답은 사분의 일 싹 집어넣으니까 곱하기 사분의 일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돼요. 에프엑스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얼마? 일이다. 라고 찾을 수 있게 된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같은 형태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주의해야 될 거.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요, x의 세제곱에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 마이너스 t의 ft dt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선생님 이거 그냥 a라고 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얘들아. 지금 적분 변수가 t이기 때문에 이게 다항식이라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전개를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x의 세제곱에 더하기 얘들아 x에프티니까 x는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요. 영부터 이까지 ft dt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티에프티니까 마이너스 해놓고 영부터 이까지 tft 디티입니다. 라고 얘기해 놓은 상태에서 요게 값입니다. A. 요게 값입니다. 뭐야? 다른 모양이니까 B 라고 놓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을 x의 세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에 플러스 뭐라고 놓을 수 있다? b라고, 아니, 마이너스 b라고 놓을 수 있다. 에이비 값만 찾으면 돼요. 그래서 식을 에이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니까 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t 세제곱에 플러스 에이티에 마이너스 b에 디티입니다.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고, 그지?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고. b라고 얘기하는 거 뭐 하면 돼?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티에프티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t 해놓고 t의 세제곱에 플러스 에이티에 마이너스 b 뭐라고 하면 된다? 디티입니다. 그럼 이제 연립방정식인 거지, 그지? 이제 직접 한번 해보는 거야, 얘들아. a라고 얘기하는 것은 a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분의 일에 t의 몇 제곱? 네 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일에 에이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비티라고 얘기해놓고 이렇게 표시해서 영부터 얼마까지? 이까지. 그럼 정리하게 되면 십육, 영은 필요 없어. 그래서 집어넣으면 십육, 사. 그래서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야? 이비는 에이다 라고 하는 관계식 하나 나오고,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b라고 얘기하는 것도 t의 네 제곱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리하기를 오분의 일에 t의 몇 제곱? 다섯 제곱. 그럼 에이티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얼마? 삼분의 일 에이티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비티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비티의 제곱해놓고 영부터 이까지. 그럼 정리하게 되면 b라고 얘기하는 것은 오분의 얼마? 삼십이 플러스 삼분의 팔 에이 그 다음에 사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비티라고 얘기하게 되면 두 번째 식 나오겠지, 그지? 그럼 에이비 값이 구해진다, 안 구해진다? 구해진다. 이거 여러분들한테 좀 맡길게요. 답을 보게 되면 어, A 값은 마이너스 삼십오분의 십이, 그 다음에 B라고 얘기하는 것은 삼십오분의 얼마? 육십사가 나옵니다. 어우, 답이 아주 그지 같아. 그래서 얘네들 어디다 집어넣으면 돼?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기다가 싹 집어넣으면 답이 나온다. x세제곱 마이너스 삼십오분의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오분의 육십사입니다. 아, 마이너스 삼십오분의 육십사입니다. 라고 답을 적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런 연립방정식 여러분들한테 좀 맡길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네 번째 어, 지금 보게 되면 함수, 함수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삼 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에 그 다음에 dt라고 되어 있어요. 극대값과 극소값 구하라 그랬거든요. 극대값과 극소값. 그럼 극대값, 극소값 구하려면 여러분들 미분 가능한 함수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양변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데, 여러분 적분이 되어 있으니까 미분 가능하고 변수 있으니까 뭐 하고 싶어져? 미분하고 싶어지겠지, 그지? f prime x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 정리하면 그냥 삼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얼마다? 육 엑스다. 그럼 삼으로 묶어서 x까지 묶지 뭐. x 마이너스 이요 라고 해놓고 영인 값 찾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x는 얼마? 영하고 이. 그러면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영하고 이가 돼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영일 때 무슨 값? 극대값. 이일 때 무슨 값? 극소값. 그러면 극대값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에프 영 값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여러분들이 삼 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에 dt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결국에는 에프엑스 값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할까? 얘들아, 이렇게 봐. 에프엑스 찾자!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어, 여러분들이 삼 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라고 얘기해놓고 dt니까 어, 찾게 되면 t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얼마? 삼 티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하고 x잖아. 그지? 그러면 x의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플러스 일, 그지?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뭐야? 플러스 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플러스 삼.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삼이니까 사가 되나? 그냥 이렇게 사? 이렇게 표시하지 뭐. 사. 이렇게. 뭐가? 에프엑스가. 그러면 언제일 때? 여러분들이 x가 영일 때 무슨 값 갖는다? 극대값 갖는다. 영 집어넣으니까 여러분들은 에프 영은 얼마 나와? 사 나옵니다. 라고 찾으면 되고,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뭐야? 극소값 같습니다. 그러면 이 집어넣게 되면 팔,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그지? 플러스 사 하니까 얼마 나오지? 영 나옵니다. 라고 찾아낼 수 있는 상태. 그러니까 극대극소 그럼 미분합니다. 라고 계산하셔서 문제 푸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번 보게 되면 오 번 여러분 이제 최대 최소 같은데 닫힌 구간 영하고 이에서부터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integral 영부터 x까지 일 마이너스 t에 이 플러스 t입니다. dt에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 에이, 최대값 최소값 구한다라고 얘기해서 당연히 여러분들은 미분해서 찾잖아. 그지? 근데 여기 변수가 있으니까 미분하니까 여러분들은 일 마이너스 x에 이 플러스 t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이 플러스 x입니다.
는 영인 값은 얼마 나오냐? x는 얼마? 일 또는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위로 볼록인 그래프니까 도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 될 거야. 그러니까 요때 무슨 값? 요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잖아. 그지? 극소값. 이때는 뭐지? 극대값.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영부터 여러분들이 영부터 이 사이에 있는 구간에 대한 모습만 보니까 얘는 대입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걸 이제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 정리만 하면 되니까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영부터 x까지 안에 있는 거 정리합시다. 마이너스 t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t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 dt입니다. 그러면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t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t의 제곱에 플러스 이티라고 얘기해놓고 영부터 x니까 에프엑스라고 하는 최종적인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러면 대입할 수 있는 값이 영하고 뭐야? 일하고 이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에프 영 집어넣는다. 닫힌 구간이야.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영. 그 다음에 에프 일 집어넣어봐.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플러스 이잖아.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지? 마이너스 육분의 오 나오나요? 육분의 오니까 여기 육분의 십이니까 얼마 나오지? 육분의 칠 나오나? 육분의 칠. 맞죠? 그 다음에 에프 이 집어넣어봐. 이. 아따 복잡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팔에 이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어, 사니까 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플러스 사잖아. 그지? 그러면 정리하게 되면 여기 플러스 이니까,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어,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나오네. 그지? 그러니까 요게 무슨 값? 그러니까 x가 최대값은 얼마다? 육분의 칠이요. 최소값은 얼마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입니다. 라고 찾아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결국엔 사 번하고 오 번은 여러분들이 극대극소, 최대 최소만 정확하게 알면 문제 풀어갈 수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죠. 마지막 문제. 지금 보게 되면 극한값을 찾으래요. 육 번의 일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엑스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삼엑스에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limit x가 이로 가고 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integral 이부터 x까지 ft 뭐야? dt라고 돼 있어. 우와, 이거 어떻게 구해요? 그럼 여러분들 방법은 이 방법이야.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리고 적분 다 해. 정적분. 그래 갖다 집어넣어서 문제 풀어도 돼. 귀찮지? 그지? 어떻게 하느냐? 요게 x에 관한 함수잖아. 함수. 왜요? x값이 변함에 따라 이 값 자체가 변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 생각을 해도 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전체를 여러분들이 치환을 해도 되는데, 야, 잘 봐봐. 에프티라고 얘기한 small 에프티는 large F prime T하고 어떻더라? 같더라라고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정적분을 하게 되면 integral 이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라고 얘기하는 것을 정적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 아니니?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표시되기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에프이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얘 대신에 거기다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그려는 식은 limit x가 이로 가고 있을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이거든. 아, 이거 극한에서 배웠잖아. f prime 뭐랑 같아? 이랑 같잖아. 아우, f prime 이라고 얘기하는 건 f 뭐랑 같아? 이랑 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선생님 에프이 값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지? 에프이 값 집어넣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집어넣으면 얼마? 여러분 계산하면 여기 십육, 이 집어넣으면 사, 사, 십육 없어지고 이 집어넣으면 육 더하기 일 하니까 얼마 나온다? 칠 나오더라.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는 문제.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약간 변형한 거야. 약간 얘들아. limit h가 제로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일 해놓고 integral 이부터 이 플러스 이에이치까지야. 그 다음에 갑자기 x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일에 dx라고 놓는 거야. 그러면 방금 전에 푼 것처럼 그대로 하면 돼. 요거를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라고 놓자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놈을 x의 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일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식 자체가 limit h가 제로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일에 integral 이부터 이 플러스 이에이치까지 에프엑스 뭐랑 같아? dx랑 같더라. 이 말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제를 하는 거지. f small 에프엑스는 large f prime x랑 어떻더라? 같더라 라고만 논다면, 그지? 요놈이 정리가 되기를 large, 맞지? 이 플러스 이에이치에 마이너스 f 뭐랑 같아? 이랑 같더라. 그지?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h가 제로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f의 이 플러스 이에이치에 마이너스 에프이라고 얘기하면 원래대로 한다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보다시피 요 값에서 요 값을 뺐을 때 모양이 같은 걸, 어, 여기 이 필요한데. 여기 이가 되면 되잖아. 그지? 없어져 만들었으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표시할 때 이 large f prime 뭐랑 같더라? 이랑, 아, 이건 이에프 small f 이랑 같더라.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겠네.
이 집어넣으면 얼마나? 사 더하기 이 하면 육에다가 더하기 일 하면 칠이잖아. 그지? 칠에다가 이 곱하니까 얼마 나와? 십사 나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정적분이 나타내, 정적분 나타내어지는 극한값을 구할 때는 안에 있는 함수를 여러분들이 약간 변형해서 문제를 풀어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제는 어, 정적분에 대한 기본 개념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어, 정적분과 무한급수만 기억하시면 이제 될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